할렐루야. 이 시간 시간을 구별하여 주님 전에 나오신 분들, 온라인으로 예배해 주신 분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생명 허락하여 주셔서 주님 앞에 예배를 드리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 저희가 오늘 드리는 예배를 통하여 주님과의 첫사랑을 회복하기 원하고 세상의 유혹과 시험을 이겨나갈 수 있는 새 힘을 얻기 원합니다. 저희들의 마음 가운데 성령님께서 친히 찾아와 주셔서 주님의 자녀로서 온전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말씀을 듣습니다. 말씀을 전하는 자와 말씀을 듣는 모든 성도님들이 함께 은혜 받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사랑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 계신 하나님의 말씀 민수기 6장 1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남자나 여자가 특별한 서원 곧 나실인의 서원을 하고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려고 하면 포도주와 독주를 멀리하며 포도주로 된 초나 독주로 된 초를 마시지 말며 포도즙도 마시지 말며 생포도나 건포도도 먹지 말지니 자기 몸을 구별하는 모든 날 동안에는 포도나무 솟아는 씨나 껍질이라도 먹지 말지며 그 서원을 하고 구별하는 모든 날 동안은 삭도를 절대로 그의 머리에 대지 말 것이라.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는 날이 차기까지 그는 거룩한즉 그의 머리털을 길게 자라게 할 것이며 자기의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는 모든 날 동안은 시체를 가까이 하지 말 것이요 그의 부모 형제 자매가 죽은 때에라도 그로 말미암아 몸을 더럽히지 말 것이니 이는 자기의 몸을 구별하여 하나님께 드리는 표가 그의 머리에 있음이라. 자기의 몸을 구별하는 모든 날 동안 그는 여호와께 거룩한 자니라. 누가 갑자기 그 곁에서 죽어서 스스로 구별한 자의 머리를 더럽히면 그의 몸을 정결하게 하는 날에 머리를 밀 것이니 곧 일곱째 날에 밀 것이며 여덟째 날에 산 비둘기 두 마리나 집비둘기 새끼 두 마리를 가지고 회막문에 와서 제사장에게 줄 것이요 제사장은 그 하나를 속죄 제물로 하나를 번제물로 드려서 그의 시체로 말미암아 얻은 죄를 속하고 또 그는 그 날에 그의 머리를 성결하게 할 것이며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는 날을 새로 정하고 1년 된 숫양을 가져다가 속건제물로 드릴지니라. 자기의 몸을 구별한 때에 그의 몸을 더럽혔은즉 지나간 기간은 무효니라. 아멘.
이 참새 종류에 속하는 나이팅게일이라는 새가 있습니다. 이 새는 밤에 노래하는 모습 때문에 이 밤의 꾀꼬리라고 하는 별명을 가지고 있는 새예요. 그런데 사실 나이팅게일은 이 밤낮 가리지 않고 지저귀입니다. 그래서 낮에는 다른 새들의 노래에 묻히기 때문에 구별할 수가 없습니다. 즉 특별하지 않다는 거예요. 그러나 밤이 되어서 이 모든 새들이 잠잠해졌을 때 그제서야 이 새의 아름다운 목소리가 이 진가를 보이게 됩니다. 이 정적이 흐르는 밤에 울려 퍼지는 나이팅게일의 울음소리는 너무나도 아름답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나이팅게일이라는 새의 특징이 있다고 한다면 낮에는 다른 참새들과 별반 다르지 않지만 밤에는 정확하게 구별된 모습을 보여준다는 것입니다. 밤에 보았을 때 이 사람들은 이 참새가 나이팅게일이라는 것을 알게 된다는 것이죠. 즉, 구별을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 구별이라는 말은 교회를 다니시는 분들이라면 굉장히 많이 들어보셨던 말일 거예요. 그만큼 기독교에서 굉장히 중요한 단어가 이 구별이라는 단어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자녀로서 세상과는 구별된 삶을 살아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저 겉으로만 구별되어 보이는 것이 아니라 온전하게 하나님의 자녀로 구별되어야 한다는 말이죠. 그것이 주님께서 자녀들인 우리에게 바라시는 삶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서원을 한 사람, 즉 나실인에 대하여 말씀을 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 5장에서 이 질병에 걸린 사람들은 따로 격리하지 않았습니까? 그것처럼 하나님의 자녀들은 이 삶 속에서 죄와 부정함을 분리해야 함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죄와 분리하며 거룩한 백성의 삶을 살라고 강조를 하셨어요. 오늘 본문도 비슷한 내용이 이어집니다. 하나님께 바쳐진 사람들, 서원으로 세상과는 구별되어 하나님께 온전하게 헌신해야 하는 나실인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나실인은 성별과는 상관이 없어요. 나실인으로 서원이 되었으면 그 기간 동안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구별하여서 이 몸과 마음을 정결하게 해야 했습니다. 이 나실인에게는 특별히 요구되는 절제 생활이 있는데요. 이 첫 번째로는 나실인들은 이 술은 물론이고 포도나무에서 나오는 그 어떤 소산물도 입에 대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그 이유는 이렇습니다. 스스로를 하나님께 구별해드린 사람들은 오직 하나님의 뜻과 명령에 따라 생활해야 했기 때문입니다.
이 술을 마시면 이 사람의 판단력이 흔들리지 않습니까? 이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는 이 제대로 된 판단력이 있어야 되고 신중해야 합니다. 따라서 자신의 정신을 혼미하게 만드는 음식물을 단호하게 절제해야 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머리를 자르면 안 되었어요. 여러분, 여기서 이 하나님께서는 왜 머리카락을 자르지 말라고 했을까요? 이 머리카락은 생명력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이 살아있는 사람만이 머리카락을 생성해낼 수 있는 것 아닙니까? 이 죽은 사람에게 머리카락이 나진 않잖아요. 그래서 머리를 기르는 것은 이 생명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온 마음으로 섬기겠다고 하는 이 헌신의 의미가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을 볼 때마다 나의 생명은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세 번째로는 시체를 가까이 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죽음은 우리의 죄악에서 오는 결과입니다. 로마서 6장 23절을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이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음으로써 죄가 세상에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죄를 통해 이 죽음 또한 들어오게 됐죠. 본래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과 영원히 행복하게 살 수 있었음에도 이 죄 때문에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고 죽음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죽은 시체는 이 죄의 결과를 상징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실인이 이 시체를 멀리해야 하는 것은 상징적 표현으로 죄를 멀리해야 한다는 것과 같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이 나실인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말씀을 해주셨어요. 근데 여러분, 이 성경 기자는 왜 이 나실인에 대한 말씀을 넣었을까요? 사실 우리는 부모님이 우리를 서원한 것도 아니고 이 나실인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 사람들 아닙니까? 저도 목회를 하고 있지만 이 부모님이 나실인처럼 특별하게 하나님의 일을 하라고 저를 서원하지는 않으셨어요. 그냥 제가 하나님을 만나서 이 목회자의 길을 걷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볼 때 우리에게는 별로 필요 없는 말씀처럼 느껴지지 않습니까? 그러나 여기에는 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특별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우리의 삶이 결국에는 이 나실인과 같은 구별된 삶을 살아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는 교회를 다니면서 주님 앞에 수많은 고백들을 드리고 이 결단을 하지 않습니까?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게 해주십시오. 이제는 세상과는 구별된 삶을 살게 해주십시오. 이 말씀을 듣고 기도를 하면서 이 굉장히 많은 고백들, 이 서원을 하게 되죠.
이러한 고백들 자체가 하나님의 백성답게 이 세상의 지배를 받지 않고 이 하나님의 지배를 받겠다는 고백 아닙니까? 그렇다면 우리 또한 나실인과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파괴하는 것들을 끊어내고 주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삶을 사는 것, 그것이 나실인이고 그리스도인인 아닙니까? 굉장히 굉장히 밀접한 연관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이 나실인에 대한 말씀을 보면서 우리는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하는지 생각해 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이 하나님의 자녀로 살겠다고 결단을 하고 이 서원을 한다고 해도 구별된 사람이 될 수 있느냐는 다른 문제입니다. 우리는 교회를 다니면서도 주님께서 원하시는 나실인의 삶과는 다른 삶을 살 수도 있다는 말이에요. 그것을 성경에서 우리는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사도행전을 보시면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서 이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습니까? 그곳에 있던 사람들이 성령이 충만해졌고 하나님께 자신의 삶을 드리기로 결단을 하였습니다. 이 바나바가 대표적인 사람이죠. 바나바와 더불어 이 재물을 많이 가진 사람들이 한마음으로 자신의 밭과 소유를 팔고 교회에 헌금을 하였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믿음에 보였던 사람이 이 바나바였어요. 그래서 그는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많은 존경과 사랑을 받았습니다. 근데 그 모습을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가 보게 되었어요. 그리고 자신들도 소유를 팔아서 이 교회 예물을 바칠 거라고 이 결단을 하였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들은 누군가를 위해서가 아니라 남에게 보이기 위해 예물을 드리려고 했다는 것입니다. 이들은 본인들의 말처럼 소유를 모두 드리지도 않았어요. 그 값에서 얼마를 감추었던 것입니다. 그것으로 인해 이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같은 초대교회 성도들 가운데서도 이러한 일이 발생했어요. 같은 성령을 체험하고 같은 결단을 하였음에도 완전히 다른 결과가 일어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잘못된 서원이나 헌신은 하나님께서 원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이 사사 중에도 입다라는 사사가 있지 않습니까? 그는 전쟁을 할 때 하나님께 서원을 했어요. 서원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주께서 암몬 자손을 내 손에 넘겨주시면 내가 평안히 돌아올 때에 누구든지 내 집 문에서 나와서 나를 영접하는 그를 여호와께 번제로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 전쟁을 할 때 하나님 앞에 서원을 하는 것은 나쁜 일이 아니에요. 오히려 불확실한 미래를 하나님께 맡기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사모하는 일이기 때문에 이 서원은 굉장히 귀한 일이었습니다. 그렇게 입다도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라는 마음에서 이 전쟁을 나가기 전에 이 서원을 하였습니다.
근데 여기서 문제는 이 입다가 짐승으로 서원하려고 한 것이 아니라 사람을 서원으로 드리려고 했다는 것입니다. 사람을 제물로 바치는 것은 율법에서 금지시킨 거예요. 이 레위기 20장 2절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또 이르라. 그가 이스라엘 자손이든지 이스라엘에 거류하는 거류민이든지 그의 자손을 몰렉에게 주면 반드시 죽이되 그 지방 사람이 돌로 칠 것이며. 그 당시 사람들은 이 신에게 인신제사를 하는 일이 많았습니다. 그 대표적인 신이 이 몰록 신이었어요. 여러분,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귀한 존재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같은 사람을 제사로 드리는 것은 있을 수가 없는 일이에요. 이 하나님께서 인신제사를 한 사람은 반드시 죽여야 하는 죄라고 말씀하실 만큼 가증하게 여기신 죄였다는 것입니다. 분명 입다 자신도 이러한 율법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사사이기 때문이죠. 그러나 전쟁에서 이겨야 한다는 두려움과 압박으로 인해 가장 위대한 헌신의 표시로서 인간 제물을 선택한 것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입다는 이 전쟁에서 이기고 돌아왔을 때 가장 먼저 자신을 맞이하러 온 딸을 보고 이 절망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 또한 이 교회를 다니면서 실수할 때가 많이 있죠. 이 주의 일을 하면서도 하나님께서 보실 때 잘못된 생각을 할 때가 많다는 것입니다. 잘못된 서원을 하고 잘못된 결단을 합니다. 그렇게 우리는 우리가 하는 결단과 서원이 정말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인지 돌아볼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주님께서 원하시는 삶과는 거리가 먼 거예요. 그냥 우리가 원하는 대로 신앙생활을 하고 싶어하는 것뿐입니다. 이것을 잘 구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와 반대로 이 하나님 안에서 구별된 나신으로 살았던 사람은 누구일까요? 성경에서는 대표적으로 세례 요한을 꼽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세례 요한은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뒤에 오실 예수님을 증언하는 역할을 했던 사람입니다. 세례 요한의 특징이 있다고 한다면 이 낙타 털옷을 입고 허리에는 가죽띠를 하고 메뚜기와 이 석청을 먹었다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선지자라는 것을 증명하는 특징이 이 털옷과 가죽띠를 한다는 것이었어요. 이 열왕기하 1장 8절을 보시면 이 엘리야의 특징과 굉장히 유사합니다. 이 엘리야도 털옷과 가죽띠를 했었는데 이 선지자들은 대부분 이 투박한 털옷을 입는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이 털옷이 상징하는 것은 검소하고 금욕적인 예언자의 모습을 상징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러한 옷들을 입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세례 요한은 이 겸손하게 주님께서 오시는 길을 이 곧게 준비하는 역할을 감당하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례 요한의 가장 유명한 고백이 있는데요. 마태복음 3장 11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나는 너희로 회개하게 하기 위하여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나보다 능력이 많으시니 나는 그의 신을 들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여러분, 이 세례 요한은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탁월한 선지자였어요. 그러면 자신의 권위가 떨어지는 이러한 말을 할 필요가 있을까요? 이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타인에게 인정받기 위해 행동을 합니다. 그것은 이상한 일이 아니라 이 사람의 본능이에요. 저도 목회자로서 설교도 하고 사역도 하지만 다른 성도님들에게 인정받고 싶은 마음이 은연중에 있습니다. 다른 분들도 비슷한 마음이 있을 거예요. 주님께 사랑받고 인정받고 싶은 마음이 가장 크고 간절하지만 다른 누군가에게도 인정받고자 하는 마음은 누군가에게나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자신을 깎아내는 말을 굳이 꺼내지를 않아요. 나는 저 사람보다 한참 능력이 부족합니다. 이런 말을 할 필요가 있겠습니까? 누가 보더라도 굉장히 부자연스러운 행동이죠. 이 세례 요한의 이 말은 본인의 선지자적 권위를 깎는 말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세례 요한이 이러한 고백을 할 수 있었던 것은 이 자신이 하나님께서 보낸 사람이라는 것을 잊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맡기신 사명만을 생각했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어떻게 보든지 간에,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든지 말든지 간에 하나님의 사역, 즉 메시아인 예수님을 증거하는 일만 생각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예수님께 이러한 평가를 듣습니다. 세례 요한은 여자가 낳은 자 중에 가장 큰 자이다. 여러분, 이 하나님께 구별된 사람들의 삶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는 굉장히 다릅니다. 오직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맡기신 일에 최선을 다한다는 것입니다. 이 나실인의 외적인 특징이 머리를 기르는 것 아닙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사람을 보았을 때, 아, 저 사람은 나실인이다, 이렇게 알 수가 있었어요. 그것처럼 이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보았을 때, 아, 저 사람은 그리스도인이다, 이렇게 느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세상과는 구별된 그리스도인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주님 앞에 많은 결단과 수많은 서원을 합니다. 주님, 제가 지금부터는 이렇게 살겠습니다. 이렇게 고백을 하죠. 분명 여러분들도 그 순간만큼은 진심을 다해서 이 주님 앞에 결단을 하는 것일 거예요. 그러나 세상 속에서 그 결단의 마음을 지키지 못할 때도 많기 때문에 우리는 온전한 그리스도인, 구별된 하나님의 자녀가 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결단한 것을 끝까지 지키고자 하는 이 굳은 결심 또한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모두 이 나실인이 되어야 합니다. 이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었으니 이제는 구별된 삶을 살아야 한다는 거예요. 이 그리스도인 중에서도 이 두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이 겉모습만 그리스도인인 사람이 있고 온전한 그리스도인이 있어요. 우리가 세상에서 이 어떠한 삶을 사느냐에 따라서 우리는 겉모습만 그리스도인인 사람이 될 수도 있고 온전한 그리스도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어떠한 그리스도인이 되는지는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바라기는 여러분들이 모두 세상과는 구별된 거룩한 삶, 나신의 삶을 사셔서 주님께서 원하시는 참된 그리스도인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첫 번째로는 우리 모두가 세상과는 구별된 나실인, 온전한 그리스도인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두 번째는 우리에게 연로하신 분들과 환자분들의 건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우리 다음 세대들의 믿음의 성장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시간 허락하셔서 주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 저희들이 오늘 말씀에서 들었던 것처럼 세상과는 구별된 나실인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저희는 주님 앞에 다양한 서원을 하고 결단을 하면서 주님의 자녀답게 살겠다고 고백하지만 주님께서 원하시는 구별된 삶을 살지 못할 때가 많이 있었습니다. 주님께서 원하시는 믿음 생활이 아니라 내가 원하는 믿음 생활할 때가 많았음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저희들이 지금까지 잘못된 헌신을 하였다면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제는 저희들이 바른 서원을 드리고 바른 결단을 하면서 주님께서 원하시는 나실인의 삶을 살기 원합니다. 주님께 인정받고 사랑받은 믿음의 인물들을 보면서 저희 또한 주님 앞에 올바른 헌신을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께서 말하신 온전한 그리스도인이 되어서 주님께서 맡기신 빛과 소금의 역할들을 충실하게 잘 감당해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기쁨과 평안이 넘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